아닙니다. 조금 더 어렵게 난이도 올릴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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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바나나.
자, 저희가 오늘은 과일 이름을 할 거예요. 과일 이름을 다 같이 한번 볼 건데 첫 번째부터 할게요. 첫 번째 거 저희가 다 알 거죠?
애플.
애플.
이건 알지? A P P L E. 어, 레몬이.
망고.
애플.
레몬 아이가?
망고.
자, 그 다음 건 뭘까요?
망고.
바나나.
안 익은 망고가.
아, 레몬? 레몬?
이건 뭐가?
망고.
배 아니에요?
자, 그 다음 건 뭘까요?
배.
두리안.
아니에요.
망고.
배.
아니에요.
석류.
아니에요.
매실.
아니 그러니까
배.
아보카도. 아, 여기 밑에 있네요.
아보카도 밑에 있잖아.
네.
배 아니에요? 배.
배, 배.
아, 배라고.
배라고? 한국 배 이렇게 안 생겼는데.
형님 배는 씨.
한국 배 이렇게 안 생겼는데.
여기 있네, 애플 망고.
이거 오렌지야. 델몬트 아닙니까? 델몬트.
야, 이거는 진짜 주최 측의 농담이다.
그래.
이게 무슨 배고 이게.
뭐, 그 뭐, 개도 이상하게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오렌지.
오렌지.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 외국에만 있을 거예요. 한국에서도 있기는 한데.
피요?
네, 배, 배.
배요.
배?
네.
우리나라 배는 아니지?
아, 그 배랑은 종이 달라요.
아.
이렇게 약간 항아리처럼 생긴 거.
그것도 배야? 배 맛이 나?
네, 네, 네.
달아?
약간 조금 달, 더 달달한
그럼 외국 과일이네 우리나라 없는 거.
네.
레몬.
자, 그 다음 거는 레몬.
레몬.
어차 맞잖아요, 형님. 레몬.
레몬.
레몬 맞지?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체리.
체리.
C H E R Y.
체리.
오, 맞췄어.
어?
얘는 얘는 얘는
진짜?
델몬트 아닙니까?
자, 그 다음 건 뭘까요? 제가 한국어로는 알려드릴게요.
한라봉. 한라봉.
귤.
귤이에요, 귤.
낑깡.
근데 얘가 영어로는 뭘까요?
귤.
니 뭐하노? 말해라.
귤.
한라봉이라고 자꾸 나한테 얘기하던데.
알아, 알아. T로 시작해요, T.
티모.
아, 아니에요. T 아니에요.
티렌지.
어우, 티렌지.
티렌지.
탱고.
Tangerine이라고 합니다. 귤입니다, 귤.
만다린.
어, 만다린이랑 비슷한 아이예요.
어, 딸기다.
만다린 다른 선수 말해.
아닌데.
만다린 오렌지.
만다린 캔 있다.
스트로베리.
아직 못 찾, 못한 거가.
만다, 그러니까 만다린이랑 tangerine이랑 차이점이 굳이 두자면 크기 차이예요. Tangerine이 조금 더 크고 큰 귤이고 만다린이 조금 작은 거, 요만한 귤.
Strawberry.
Strawberry.
다음 건 strawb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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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기노?
자, 그 다음 건 뭘까요?
이거
Peach.
Peach, 그렇죠?
Peach.
Peach, 복숭아 맞아요.
Grape.
그렇죠. Grape가 여러 개가 달려있죠? 그럼 뭐가? 그렇죠. Grapes가 붙여야 됩니다.
아, 이거는
Grape만 하면은 한 알을 말해요. 근데 이거 S를 붙이면 한 송이를 말합니다.
그냥 포도 이러면 안 되고.
한국어로는 포도라고 하면은 그냥 여러 알 붙어있는 알잖아요. 근데 얘는 S가 안 붙으면 한 송이를 뜻해요.
그거요.
그리고 S가 붙으면은 아,
한 덩어리고 한, 한 알이고.
모루?
S 안 붙으면은 한 알.
알.
네.
뭐?
그 다음 건 뭘까요?
Watermelon.
그렇죠. Watermelon. 그 옆에 아이는?
멜론.
멜론.
그렇죠. 멜론.
멜론 알지?
자, 그 밑에 아이는 뭘까요?
자두.
그렇죠.
아.
자두.
자두예요.
오.
자두.
자두는 빨간색 아이가?
아니지
제대로 나오냐고요, 자두.
자두 초록색 아닐까 자두.
재생에서 자두.
이게 아마 그냥 종이에다 그린 거라서 아마 뭐 보라색으로 표현을 했을 거예요. 근데 뭐 붉고 보라색이고 비슷하죠?
어, 이거 산딸기. Mountain strawberry.
자, 그 다음 건 뭘까요?
Mountain strawberry.
자, 산딸기인데 R, R로 시작해요.
Redberry.
Rose strawberry.
Roseberry.
어, 되게 가까워요.
라즈베리.
저희가 무슨 그렇죠, 그렇죠.
라즈베리.
아.
Mountain
막혔다.
떨어 떨었다 지금 피 제로라서.
라즈베리.
라즈.
잘 안 적어져요.
P가 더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블루베리.
라 라즈
그렇죠. 그 다음 거는 P.
이 P는 왜 들어갔지?
라즈.
Silent P예요. 발음을 하지 않아요, 얘는.
아.
라즈베리는 산딸기.
선생님 의심하지 마라. 맞아요.
그 다음 거는요?
블루베리.
그렇죠. 블루베리. 그렇죠.
이거, 이거 코코넛 아이가?
네, 맞아요. 코코넛.
털 있잖아, 털.
난 키인 줄 알았다. 아, 이게
털이 털. 아, 맞아. 키도 있네.
어.
어, 이거 아보카도.
코코넛. 그 다음 거는 아보카도.
아보카도.
그리고
그렇죠?
이거 뭐고?
망고.
애플 망고.
네, 그 다음 거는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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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고.
자, 그 옆에는 키위.
아래.
아, 성다.
뭐죠?
성 아무나.
키위.
너는 다른
마지막 거 중치.
보이나요?
성류가 다른
아니. 너무
다른
자, 마지막 거는 뭘까요?
중치.
성류.
석류. 석류가 영어로 뭐죠?
미녀.
<laughs> 미녀.
이중기.
P로 시작합니다. P. 아무도 모르시나요?
네.
봄에
어려운데.
Pomegranate라고 합니다. Pomegranate.
처음 들어보네.
뭐고?
우리나라 말로는 석류,
폼 석류.
석류. 네.
Pomegranate.
Pomegranate.
어, 어렵나?
검색해.
석류죠. 이것 말고 제가 더 가르쳐 드리고 싶은 특이한 과일 몇 개가 있는데, 자몽이 뭘까요?
두리안.
자몽.
자몽,
자몽?
자몽 자몽.
자몽, 자몽.
영어로.
자몽.
자몽 아이가.
자몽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그 우리나라 말이가 자몽이.
나 자몽인 줄 알았는데. 그치.
한계 끝이 왔다 이거.
아니지, 우리나라 과일이 아닌데.
그러니까
자몽.
레몬 차 친구 자몽.
자몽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생긴 거는 꼭 오렌지처럼 생겼는데 안에 까보니까 빨간색이에요.
블러드 오렌지.
피 색깔이에요. 그래서 blood orange라고 하고,
어, 어렵네.
자몽 blood orange.
저희가 저희가 뷔페를 가면은 이상한 보라색 껍데기 안에 개구리 알처럼 달린 거 있죠.
아, 용과 같은
어, 있지, 있지, 있지.
와,
거.
용과랑은 조금 달라요.
Passion fruits.
패션?
Passion
Passion
패션 후르츠.
Passion
fruits.
fruits.
fruit.
무화과. 아,
그건 passion fruits.
징그럽다, 그죠?
저 이상한 이렇게 흐물흐물한 거 있고 안에 이렇게 검정색 씨
아, 누나가 좋아하는 거.
맞아.
들어간 거 있잖아요.
아, 그거요.
네.
C
그게 막 둥둥둥둥 있는 거.
프루이
그러면은 용과는 뭘까요? 용과는 그대로 옮기시면 돼요.
이거
드래곤
Dragon.
플라이.
화가 뭐지? 과일.
그쵸.
그렇죠.
드래곤 후르츠, 아니 후르츠.
맞아요.
어.
Dragon fruit, 용과.
용가요?
그 용과 겉에 껍데기 까기 전에 이렇게 조금 화려하게 생겼잖아요.
네.
닭 벼슬처럼. 그게 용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dragon fruit라는 이름 가졌거든요.
음.
뭐, 다섯 개
자, 여기서 블루베리, 라즈베리과의 아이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굉장히 맛있는, 그렇죠.
크랜베리.
크랜베리도 있고 이렇게 포도처럼 생긴 아이가 있는데 얘가 시꺼먼 색이 있어요. 진짜 검정색이에요. 얘를 뭐라고 하냐면은
아사이베리. <laughs> 시커먼 거. <laughs> 아사이베리.
Elderberry라고 해요. Elderberry.
엘더베리.
그게 뭐야?
옛날에는 이게 그만큼 귀해가지고 블루베리랑 라즈베리 이런 애들을 흔히들 산에 가면 볼 수 있어요. 근데 elderberry는 저 높은 곳,
고산지대.
그렇죠. 거기에 올라가야만 이거를 딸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귀해서 어르신들 이제 약, 약으로 많이 써서 어르신들이 젊은 시대로 돌아간 것처럼 된다 해서
블루베리 모르네 모르.
어, 맞네, 모르.
elderberry라는 이름을 가지게 됐어요. 이거 말고 또 크랜베리가 있죠.
모르가. 모르네, 모르. 맛있지?
얘는 말리면 굉장히 맛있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많이 알아.
얘 베리과, 베리과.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모르.
베스키다 베스.
블랙베리.
블랙베리.
아, 그래.
블랙베리가 또 이름이 다른 게 있는데 blackcurrant라고도 해요. 산딸기처럼 생겼는데 색깔이 조금 시꺼먼해. 얘가 blackcurrant. 뭐지? 그 복분자?
음.
복분자가 여기에 들어가요. Elderberry.
어.
응?
그러니까 외국에는 복분자라는 그 종이 없어요.
오픈자.
근데 이게 수입이 되면서 얘랑 굉장히 비슷하다 맛이. 그래서 얘를 그냥 외국에 나가면 복분자를 찾고 싶으면 elderberry 달라고 하면 돼요. Red elderberry라고. 네. 왜냐면 저희 복분자가 조금 붉은기를 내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red elderberry를 주면 달라고 하면은 외국에서는 복분자를 줄 거예요. 근데 이거 없이 그냥 얘기하면은 이 시꺼먼 거.
그거 어디 블루베리인데?
얘는 조금 씁어요. 그래서 그냥 먹기는 조금 어려워요. 이거 과일은 시험에 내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저희가 다시 돌아올 거니까 이거 버리지 말고 꼭 기억해 주세요. 얘네들도 조금은 기억을 해 두세요.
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 안 팔게 안 했네.